지난밤 방영된 MBC의 인기 프로그램 가왕 2분에서 가수 박서진이 무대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감미로운 목소리, 역동적인 춤, 그리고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사로잡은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진가를 입증했다. 박서진은 가왕 2분에서 특유의 감성 가득한 보이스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무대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로 바뀌었다. 그의 노래에는 깊은 감정이 배어 있었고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보컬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고음 처리와 감정 표현이 압권이었고 그의 독창적인 음색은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는 수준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가수로서의 다재다능함을 입증했다. 특히 그의 춤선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고 퍼포먼스와 노래를 완벽하게 조화시켰다. 박서진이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무대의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졌으며 팬들은 그의 매혹적인 안무에 환호성을 질렀다. 이번 무대에서는 현대적인 요소가 가미된 안무와 전통적인 한국 무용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욱 인상적이었다. 그의 춤선 하나하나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그가 손끝을 움직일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무대를 가득 채운 에너지와 역동적인 안무는 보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작품이었다. 그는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뛰어났으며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스토리를 풀어나갔다. 그가 카메라를 응시하는 순간마다 팬들은 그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무대 곳곳을 활용하는 그의 센스는 공연의 몰입도를 극대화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 매너에 대해 완벽한 스타성의 표본이다 라며 극찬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관객과 교감하며 감정을 전달하는 법을 알고 있었고 그 덕분에 그의 무대는 더욱 빛이 났다. 가왕 2분에서의 성공적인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그는 이번 무대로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무대가 방송된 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서진의 무대를 극찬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팬들은 박서진의 무대는 레전드였다. 진정한 가왕의 탄생. 무대를 찢었다. 목소리, 춤, 퍼포먼스까지 완벽한 무대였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겁게 반응했다. 방송 후 각종 음악 차트에서도 그의 노래가 급상승하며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대 장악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가왕 2분에서의 그의 활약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갈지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